첫 부분을 보자. Trash into Treasure이라고 하는 쓰레기를 보물로라고 하는 제목을 붙여놨네. Good morning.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Welcome to Center. 어떤 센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Environmental Management라고 하는 환경관리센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김지수이고 콤마 찍고 뒤에 명사를 다시 쓰는 거는 요 뒤에 나와 있는 것과 앞에 있는 것의 동격, 부연 설명하는 거야. 저는 김지수입니다. 즉 Head Instructor이라고 하는 책임 교사입니다. 뒤에 이 센터에서 책임 교사인 김지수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I'm going to introduce, 소개하려고 합니다. Interesting. Interesting이라는 단어가 뒤에 있는 way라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지? 둘 사이의 관계가 능동관계, 즉 그 흥미를 주는 이라는 ing야. Ed가 아니라 ing로, 흥미를 받은 게 아니라 흥미를 주는, 흥미있는, 재밌는 그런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Protecting the environment, 환경을 보호하는. 첫 번째 나와 있는 거는 크게 뭔가 볼만한 거는 크게 없는 것 같네. Look at this picture. 바로 위에 그림이 하나 있었는데 이 그림을 한번 보십시오. Have you ever seen? Have plus pp라고 하는 것에 ever가 붙으면 뭔가 해본 적이 있는가라는 경험을 나타낼 때는 이런 표현을 쓰지. 이런 arrow symbols, 화살표 상징들을 본 적이 있습니까? You've probably seen. 여기도 같은 개념인 거야. 아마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Have plus pp라고 하는 거에다가 부사를 갖다가 붙일 때는 그 사이에다 이렇게 쓴다. The one, 그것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On the left, 왼쪽에서 상품이나 또는 재활용 쓰레기통에, 재활용 bin이라고 하는 것은 통이니까 재활용 수거함이라고 보면 돼. 재활용 수거함의 왼쪽에서 바로 그것, the one, 여기 one이라고 하는 건, the one이라고 하는 것은 arrow symbol이라는 걸 보는 거야. 그 arrow symbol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것은 recycle, 재활용을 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what about, 뒤에 거는 어떻습니까? Symbol, 어떤 상징. 이 상징에서는 the top arrow, 위쪽에 있는 화살표가 points, 가리킵니다. Upward, 위로, 위로라고 하는 upward야. points는 그냥 가리키다라는 자동사가 될 거고 위쪽을 가리키는 그러한 이 symbol, 이 symbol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뒤쪽 문장을 보니까 여기 뒤에 나와 있는 게 완전한 문장, 그리고 앞에는 공간적인 개념, 그래서 where이라고 하는 관계 부사를 썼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 Upward라고 하는 것이 요 단어가 우선 보게 되면은 형용사도 있고 부사도 있고 뒤로 가게 되면은 다른 건 없지. 그래서 여기서 나와 있는 거는 위를 향해서 위쪽으로 라고 하는 부사로 쓰인 거야. 그래서 위쪽을 향하는 포인트가 자동사, 여기 완전한 문장, 그래서 where이라는 걸 쓴 것.
다시 내려보면 What does it mean? 그것은 뭘 의미합니까? This is, 이것이 바로 what I'm going to talk about today. 오늘 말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선 뒷문장을 보자. 뒷문장을 보니까 about이라고 하는 전치사 뒤에 목적 없지. today가 목적어가 아니라 이건 시간적인 개념이니까 부사야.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이 문장은 불완전한 문장. 그리고 is라는 비동사 뒤에 명사 자리. what의 조건 두 개 있었지? 첫 번째 뭐였냐면 what 절이 명사 자리에 쓰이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 보게 되면 뒤에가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면 what을 쓴다라고 했었던 것. 이것은 바로 upcycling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upcycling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얘기, 다시가 아니라 여기에 대한 개념을 먼저 얘기하면 recycle이라고 하는 건 그냥 재활용만 하는 거고 upcycle이라고 하는 것은 기존에 있었던 거를 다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야. 쓸모 있게끔 다시 만들어주는 거. So it is a new trend in recycling. 재활용에 있어서 새로운 흐름입니다. 자, 밑으로 그림이 하나 더 나왔고 그 그림에 대한 설명을 밑에서 한번 얘기하고 있네. Let me show. Let은 사역동사. 사역동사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 올 거고 그 뒤에 올 수 있는 게 동사 원형이나 pp, 능동의 개념일 땐 동사 원형, 수동일 땐 pp를 쓰는 거. 그래서 여기 show가 타동사인데 뒤에 목적어가 나와 있기 때문에 능동으로. 그래서 let me show, 보여주겠습니다. You, 여러분에게 몇 가지 예를 보여주겠습니다. show라는 동사는 목적어 두 개 쓸 수 있어. 이러한 것들은 pieces, 조각입니다. Broken dishes. Broken이란 단어가 dishes를 꾸며주는 거고 break라는 단어의 pp 형태를 쓰고 있지. dish라는 단어와 수동관계, 그래서 깨진 접시들의 조각들입니다. What would you do? 뭘 하시겠습니까? With them. 그것들을 가지고. 여기에 would라고 하는 거는 추측의 개념이다. 과거 시간이 아니야. Would you throw? 똑같은 개념으로 버리시겠습니까? 그것들을 into the trash. 쓰레기통에 쓰레기로 버리시겠습니까? After looking at the next picture. 다음번 그림을 보고 나서. After이라고 하는 건 전치사로 보면 돼. 그래서 뒤에 나와 있는 거는 명사 성질로 ing를 이렇게 만들어준 거다. 다음 그림을 보고 나서 여러분은 may, 아마도 바뀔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바꾸게 될 것 같습니다. 다음번 그림은 다음 페이지에서. 두 번째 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도 그림이 많이 있어서 내용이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좀 단순하게 나와 있다. One of the broken pieces. Broken이라고 하는 것 똑같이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수동관계. 깨진 조각들 중에 하나가 one of는 one이 주어 단수 취급이지. 그래서 여기 has를 봐야 되는 거야.
Has been turned. 그리고 turn이라는 거는 타동사, 목적 없지, 수동. 그래서 바뀌었습니다. 뭐로? Lovely item. 사랑스러운 어떤 물건으로 바뀌었습니다. 물품으로. Isn't it beautiful? 아름답지 않습니까? 라고 했어. 여기를 왜 굳이 have plus pp를 썼느냐라고 하는 건데, 현재를 기준으로 기존에 어떤 일이 벌어져서 지금 무언가의 상태가 되었다라고 할 때도 have plus pp를 이렇게 쓰는 거야. 그래서 깨진 조각들 중에 하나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것. 그럴 때도 have plus pp를 쓴다. 단수 취급하는 거 그리고 수동이다라는 여기에 집중해서 보면 될 것 같아. 뒤쪽. What do you think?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This bag is made of 라고 하는 do you think 라고 하는 것에서는 의문사를 맨 앞으로 이동시키는 경향이 있지. 그래서 이 가방이 무엇으로 만들어졌다라고 생각하십니까? Be made of 뭐뭐로 만들어지다. 목적 없어서 수동으로. 의문사 뭐뭐로라고 하는 부분이 빠져있지. 얘를 what이 대신하고 있는 거다. 이 가방이 무엇으로 만들어졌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요 그림. You wouldn't believe. 여러분은 믿지 않을 것입니다. 여기도 wouldn't는 추측이야. 어떤 것을, 이 사실을, 이 사실이 뭐냐면 뒤에 내용하고 똑같은 내용. 명사 쓰고 that 쓰고 완전한 문장을 쓸 때 요 that을 우리가 동격의 접속사라고 얘기를 해. 뒤에 완전한 문장이다. 이러한 좋은 가방이, 이 멋진 가방이 만들어진 것이다. 뭐로? 수백 개의 ring poles. ring이라고 하는 거는 고리로 된 것인데 당기는 거야. 그래서 고리 달린 따개. 우리가 캔 같은 거를 보게 되면 여기에 고리처럼 이렇게 달려서 얘를 당기면, 당기면 pull 하면은 따지는 것들이 있지. 생긴 게 ring 모양이고 그걸 바로 ring poles라고 쓴 거다. 얘 명사야. 동사 아니고. 그래서 수백 개의 고리 달린 따개로 만들어져 있다라는 사실. 어디에서 나온 empty cans, 텅 빈, 그래서 빈 깡통, 빈 캔에서 수백 개의 고리 달린 따개로 만들어져 있다라고 하는 이러한 사실을 믿지 못할 것입니다. As you can see, 여러분이 볼 수 있듯이 upcycling이다라고 하는 것은 얘는 주어, can turn, 바꿀 수 있습니다. 뭐를? 쓰레기를, 뭐로? into로, 어떤 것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Thing로 끝나는 것들은 뒤에서 꾸미지. New and useful, 새롭고 유용한 어떤 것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업사이클링 할 수 있는 내용 한번 써볼 수 있어야겠네.
뒤쪽으로 가서 So the goal of upcycling. Upcycling이라는 것의 목적은 뒤에 똑같습니다. 뭐와 뒤에 recycling의 목적이랑. 자, 요거 우리가 수업 때 좀 했던 거지. A가 가지고 있는 B와 C가 가지고 있는 B를 비교할 때 요 표현을 B of 뒤에 나와 있는 B 전치사 A 이렇게 썼지. 여기 나와 있는 거 upcycling의 목적, A의 목적은 C recycling의 목적과 똑같습니다. 비교하고 있지. 이때 두 번째 요 명사를 어떻게 쓴다 그래서 that이나 those를 써야 된다라고 했다. 비교하는 구조에서. 그럼 요거를 쭉 지우고 다시 보면 upcycling의 목적은 똑같습니다. recycling의 목적과. 그러면 the goal이라는 것을 대신 받아간 거잖아. 단수니까 that으로. 즉 그것은 뭐냐면 줄이는 것입니다. 쓰레기를 줄이는 것입니다. 뭐 함으로써? 오래된 재료들을 재활용함으로써 쓰레기를 줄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단순하게 이걸 재활용한다라는 것보다도 더 나아가서 upcycling이다라고 하는 것은 더 큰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뭐에? 독창적이고 예술적인 재활용을 더 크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좀 편하겠지. 뒤에 것을 더 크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Have라고 하는 것이 동사로 쓰였지만 우리가 의미를 살짝 바꿔주면 되는 거다. 그래서 upcycled items, upcycle이라는 단어가 동사로도 쓰이거든. 그래서 upcycle 된 물품들은 뒤에 나와 있는 것과 수동관계야. 그래서 ed를 쓴 거다. 이 upcycle 된 물품들은 팔릴 수 있습니다. sell에서 온 거 타동사 목적 없으니까 수동. 시장에서 팔릴 수 있습니다. 새로운 상품으로. That's why. 그래서 that's 다음에 why가 올 수도 있고 뒤에 because라고 하는 것이 올 수도 있는데 why가 오게 되면 얘는 결과를 쓰면 되는 거고 because는 뒤에 원인을 쓰면 되는 거야. 그래서 결과 이러한 내용 때문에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은 말합니다. upcycling이 여기는 that이라고 하는 접속사가 생략돼 있어. upcycling이 주어 자리니까 다시 ing로 온 거야. upcycling이 바꾼다고, 쓰레기를 보물로 바꾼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요 부분도 우리가 볼만한 거였던 거고 여기까지였고 이과는 전체적으로 문장들이 조금 단순하게 쓰여진 게 많은 것 같아. 자, 이제 we are going to listen to, 우리는 들어보겠습니다. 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누구냐면 관련되어 있는 이 involved라는 단어 하나만 보면 포함된, 관련된이고 뒤에 어디 어디에 관련되다 또는 어디 어디에 포함되다라고 할 때 참여하는이라고 하는 의미로도 쓸 수 있어. 그래서 involved in upcycling in different ways. 다른 방식으로 업사이클링에 관련된 사람들, 참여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밑으로 한번 가보자. 요거 이 단어 어떻게 바꾸면 좋겠냐면 participating. Participate라는 단어가 participate in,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라는 의미야. 이때는 지금 나와 있는 게 자동사이기 때문에 ing를 써줘야 돼. 의미가 같은 거야. Involved in, participating in 이라고 하는 걸로 바꿔도 의미상 문법적으로 큰 무리 없이 괜찮은 부분. 다음이 있는데 다음은 스위스의 제조업자네. We upcycle. 우리는 upcycle 합니다. 뒤에 오래된 sheet. Sheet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이 얇게 되어 있는 한 장 같은 것들이다. 그래서 요거를 다시 보면 우리는 오래된 것들을 그냥 것들로 보자. 잠깐만. 업사이클 합니다. 사용된 뭐를 위해서, 트럭을 덮는 것을 위해서 사용된 그러한 덮개들로 보면 되겠지. 시트라고 보통 얘기할 수도 있어. 시트, 침대 시트 뭐 이런 거 쓰잖아. 침대가 있으면 이 침대를 흰색으로 덮는 하얀색으로 된 이 천 같은 걸 또 시트라고도 하지. 그래서 그냥 우리가 시트라고 보면 돼. 해서 그냥 시트라고 하자. 우리는 오래된 시트를 업사이클 합니다. 트럭을 덮기 위해서 사용된. 그럼 요걸 우리가 뭔가 좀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것 같네. 무슨 말이냐면 used to cover 이렇게 써도 같은 의미가 되는 거야. 왜냐하면 be used to 동사원형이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다라는 거에서 동사 자리가 아니니까 비동사 뺀 거고 거기에 used 쓰고 to cover 같은 개념이다. 얘도 괜찮아. 이것을 뭘로 바꾸냐면 튼튼하고 eye-catching, 눈을 사로잡는 그러한 직업, 아, 지갑이란다. 지갑으로 우리는 바꿉니다. 업사이클을 합니다. Because 뭐뭐이기 때문에 그 사용된 시트들이 둘 사이의 관계가 수동관계야. Are usually 주로 throw away는 버리다인데 타동사 목적 없으니까 비동사 pp의 수동으로 주로 버려지기 때문에 우리는 can get them very cheap. 그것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떤 상태로? 굉장히 값싼 상태로 얻는 거야. Cheaply가 아니라 cheap이다. 그것들의 상태가 형용사 상태로 가야 되는 거야. 굉장히 값싼 상태로 얻는다라고 하는 것. 하지만 우리의 상품들은 앞에 콤마 뒤에 콤마 그것들의 독특한 패턴으로 인해서, 그걸 가지고 오니까 그 패턴으로 인해서 우리의 상품은 동사 여기 나오고 얘가 주어 are sold, 팔립니다. 매우 높은 가격에 팔립니다. 목적 없어서 다시 수동으로 본 거야. 밑으로 가면 I think, 내 생각에는 독창적인 업사이클링 아이디어라고 하는 것이 can, 할 수 있습니다. lead to, 얘는 cause라고 하는 의미로 같이 쓰여서 야기시키다, 원래는 만들어내다. 이윤을 낼 수 있는, 이익이 되는 그런 사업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른쪽에 나와 있는 해설지의 그 해석을 절대적으로 영어로에 맞추려고 하지 말고 근본적으로 이 단어들이 어떤 의미인가를 꼭 보도록 해. 그래서 내 생각에는 독창적인 업사이클링 아이디어가 이윤을 낼 수 있는 사업을 만들 수 있다라고 봅니다. 이런 것들을 야기시킬 수 있다라고 봅니다. 우리 책에는 기여한다라고 나와 있지. 그래서 기본적인 의미는 cause의 개념인 거야. 조금 더 가서 프랑스의 예술가인 마리라고 하는 사람에 대한 얘기네. I definitely, 나는 분명히 아주 크게 love upcycling, upcycling이라는 것을 좋아합니다. 정말로라고 하는 의미로 봐도 큰 무리 없겠고, 그리고 it has awesome potential, 아주 멋진 대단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Unwanted, 원치 않는 일상적인 아이템들은, 요것도 둘 사이 관계가 수동관계, can be transformed, 변형될 수 있습니다. 목적 없어서 수동. 뭐로? Artwork, 예술 작품으로 변형될 수 있습니다. Whenever라고 하는 요 단어는 뭐뭐 할 때마다 라는 의미야. 내가 볼 때마다 오래된 가구나 또는 텅 빈 그러한 병들을, 빈 병들을 볼 때마다. Furniture이라는 단어, 요거 복수로 쓸 수 없는 단어다. 이걸 볼 때마다 I'm always, 나는 항상 영감을 받습니다. Inspire, 영감을 주다, 타동사, 목적 없어서 비동사 PP 형태. The fact that, 요것도 동격이야. 어떤 사실? 내가 그것들에게, 앞에 나와 있었던 요런 것들에게 whole new life, 완전히 새로운 삶을 줄 수 있다 라고 하는, 완전히 새로운 생명력을 줄 수 있다라는 이러한 사실은 주어 동사 thrills me. Thrill이라고 하는 것은 흥분시키다, 전율을 느끼게 하다, 설레게 하다. 그래서 나를 설레게 합니다. 나의 기분을 굉장히 좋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I hope, 나는 희망합니다. 뒤에 완전한 문장 that 접속사 대신에 나의 예술 작품이 사람들의 눈을 뜨게 할 것이다 라고 희망합니다.
어디에? 새로운 new kind of beauty, 새로운 종류의 아름다움에 사람들의 눈을 뜨게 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라는 것까지. 마지막 유진이라는 학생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한다. 작년에 I got a new school bag. 새로운 학교 가방을 얻게 되었습니다. 뭐로서? 선물로서. 삼촌에게서. It was, 그것은 cool looking, 아주 멋져 보이고 그리고 독특한 것이었습니다. When I heard, 내가 들었을 때, 접속사 that이 생략돼 있어. 그것이 was made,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것. 뭐로? Out of라고 하는 거는 뭐뭐에서니까 be made out of도 뭐뭐로 만들어지다야. 오래된 airbag이라고 하는 에어백. 에어백이라고 하는 것은 자동차에서 충격을 흡수하기 위해서 쓰이게 되는 그 사고가 났을 때 어떤 충격을 좀 줄이기 위한 거. 이걸 에어백이라고 하지. 오래된 에어백으로 그것이 만들어졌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I was quite surprised. 나는 굉장히 놀랐습니다. I와의 관계가 수동관계. This got me. 이것은 나로 하여금 관심을 갖게 해주었습니다. Get이라고 하는 단어를 보게 되면 뒤에 목적어를 쓰고 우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to동사 원형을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pp 형태 쓰기도 하고 또는 ing 쓰기도 하고. 그래서 to동사 원형은 능동, pp는 수동, ing는 진행의 의미가 들어간다라고 하거든. 그래서 A가 뭐뭐를 하게 하는 거 to동사 원형, A가 어떤 상태가 되게 하는 거 pp 형태. 나라는 사람이 관심을 가져지게 된 거야. 그래서 이거는 ed 형태를 쓴다. 그래서 해석할 때는 내가 이것은 나로 하여금 관심을 갖게 했습니다. 어디에? 업사이클링에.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은 재활용에서 새활용이다라는 말을 좀 많이 쓰고 있지. 업사이클링에 관심을 갖게 했습니다. 새활용이라는 말을 계속 써도 돼. 그리고 결국 led me, got이라는 단어와 and를 기준으로 led가 병렬 구조야. 자, lead라는 단어도 lead, 목적어, to동사 원형을 이렇게 써. 그래서 A가 뭐뭐 하게 하다야. A가 뭐뭐 하게 하다. 그래서 내가 가입하게 했습니다. 업사이클링, 새활용 클럽에 가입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학교에서 업사이클링 클럽에 가입하게 했습니다. 뒤쪽. Through the club, 그 클럽을 통해서 I made some products. 나는 몇 가지 상품을 만들었고 물건들을 만들었고 그리고 배웠습니다. 많은, plenty of는 많은이라는 의미로 쓰여. Upcycling tips, upcycling 정보들을 배우게 된 것입니다. So when I gave a paper bead bracelet이라고 하는 종이로 된 구슬 뒤에 팔찌를 주었을 때, 뭐로서? 선물로서 누구에게? 나의 가장 친한 친구에게 주었을 때 그 친구가 그것을 좋아했습니다.
뒤에 여기 우선 좀 이상한 것도 있겠지만 내가 준 거는 과거 시간이고 그럼 여기도 she loved it. 요거는 안 됩니까? 이거 돼. 되는 거야. 그녀가 그 친구가 그것을 좋아했다. 과거에 있었던 모습을 보여주면 loved를 쓰면 되고 지금도 좋아하고 있다. 현재까지도 그렇다. 그래서 현재형을 쓴 거야. 밑에 나와 있는 부분. 앞쪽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 이제 거의 다 나왔고 정리를 좀 할 부분이야. As you have heard, 여러분이 들어온 것처럼 지금까지 이야기를 지금까지 현재를 기준으로 지금까지 쭉 들어온 것처럼 have plus pp. Upcycling이라고 하는 것은 널리 인정받습니다. 우선 acknowledge라고 하는 것이 인정하다, 타동사야. 목적 없지? 수동. 얘는 형용사 성질, 그래서 부사가 꾸민다. Upcycling이다라고 하는 재활용은 널리 인정받습니다. 뭐로서? 훌륭한 새로운 방법으로서 뭐 할 수 있는 쓰레기를 재활용할 수 있는 아주 대단한 새로운 방식으로 널리 인정받습니다. 자, 이제 it's time to 동사원형은 뭐뭐 할 때다. wrap up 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싸는 거야. 뭔가 싸는 거는 펼쳐놨던 거를 다시 싸는 거, 정리하는 거지. 그래서 이제 끝낼 시간입니다. 마칠 시간입니다. 라고 하는 표현으로 쓰고 있는 것. 밑으로 좀 더 내려서. So through upcycling, 재활용을 통해서, upcycling을 통해서 여러분은 만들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예술 작품을 또 돈을 벌 수도 있고 또 help, 도와줄 수도 있습니다. help라고 하는 단어 뒤에 to를 쓰거나 안 쓰는 동사 원형으로 쓰지 뭐뭐 하는 것을 돕다. 그래서 protect the environment, 환경을 보호하는 것을 도울 수도 있습니다. 비록 여러분이 can't make upcycled products, 업사이클된 상품을 만들 수 없다라고 해도 여러분 스스로, 이런 강조야. 덧붙이는 말이다. 스스로 만들 수 없다라고 해도, 직접 못 만든다라고 해도 직접 여러분은 여전히 도울 수 있습니다. 뭐 함으로써? 그것들, 즉 업사이클이 이미 된 그러한 상품을 사용함으로써, 물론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걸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야. 사용함으로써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업사이클링이다라고 하는 거는 훨씬 더 쉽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이게 이제 업사이클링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 다 끝난 거고, 뒤에 나와 있는 것은 아까 있었던 종이로 만든 그 구슬 팔찌를 만드는 거야. 그래서 종이로 된 구슬 팔찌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이거는 내용 하나씩 보면 되겠지. On the paper, 종이 위에다가 mark, 표시하십시오. Every 1 centimeter, 1cm마다 표시를 하십시오. Along, 뭐를 따라? 한쪽 면을 따라서.
Side라고 하는 것은 한쪽 면을 따라서 1cm마다 표시하시고 on the opposite side, 반대편에다가는 표시하십시오. First 0.5에 0.5cm이라고 하는 0.5cm에다가 표시하고 그리고 나서 continue, 계속하십시오. Continue라는 단어 뒤에 to동사 원형이나 ing 다 쓸 수 있어. 계속해서 표시하십시오. 1cm마다 1cm마다 똑같이. 그런데 약간 틀이 깨지겠지. 여기는 1cm에다가 표시했고 여기는 처음에는 0.5cm니까 약간 지그재그가 될 것 같아. Starting from there, 그곳에서 시작하면서, 즉 0.5cm에서 시작해서 1cm마다 여기 그 체크를 하라는 거. Draw lines, 선을 그으십시오. By connecting, 연결함으로써 the marks, 표시들을 양쪽 측면에 있는 0.5, 1cm 이렇게 나와 있는 것에서 이렇게 선을 이제 긋게 되는 거야. 약간 지그재그가 되겠지. Both는 뒤에 복수명사를 쓴다. 그리고 두 개일 때만 쓰는 거야. As shown in the picture. 그림에서 보여지듯이 양쪽 측면에 있는 그러한 점들을 연결함으로써 선을 그어 보십시오. 그리고 나면 아마 지그재그로 되어 있는 것들이 삼각형이 될 거야. 그래서 cut along the line. 선을 따라 자르십시오. 그리고 얻으십시오. 긴 삼각형을 얻으십시오. to동사 원형이다라는 부분이 앞에 나와 있는 거에서 뒤로 이렇게 연결되는, 그리고로 연결되는 부분도 있어. 여기서는 그냥 뭐뭐 하기 위해서로 봐도 상관없다. 긴 삼각형을 얻기 위해서 선을 따라 자르십시오. 이것도 괜찮고. Tape the base of the triangle. 삼각형의 아래쪽 부분에 테이프를 붙이십시오. 어디에다가? 빨대에다가. 빨대에다가 테이프를 붙이십시오. Put a glue. Glue라고 하는 건 접착제야. 접착제를 놓는다라고 하는 거는 접착제를 바르다야. 삼각형의 안쪽 측면에다가 접착제를 바르고 wrap it. 그것을 싸십시오. Tightly. 꽉. 부사가 동사 꾸미고 있는 거. Around the straw. 그 빨대 주변에다가 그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 것을 꽉 감싸십시오. 그리고 뒤로 cut the straw on both ends. 양쪽 끝에 있는 그 straw라고 하는 빨대의 양쪽 끝을 자르십시오. Now you have made your first bead라고 했네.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빨대에 이렇게 아마 감겼을 거야. 그 양쪽 끝을 하나 하나 잘라서 그래서 여러분의 첫 번째 구슬을 얻게 된 것입니다. Repeat as needed. 필요한 것만큼 반복하십시오. 필요한 것, 우리가 필요한 거지만 필요되어지는 것만큼 ed. 요거는 하나의 단어처럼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필요한 것만큼 반복하십시오. 그리고 thread, 실을 꿰십시오. 구슬에다가 그 구슬에 실을 꿰십시오. 함께 어디에다가 늘어날 수 있는 stretch, 늘어날 수 있는 그러한 줄. 이 줄도 a piece of라고 하는 요런 그 단위를 셀 수 있는 말을 쓴 거야. 얘는 해석할 필요 없고 얘만 해석하면 된다. 늘어날 수 있는 줄에다가 구슬을 함께 실로 꿰십시오. 그리고 양쪽 끝을 묶으십시오. 그 줄의 양쪽 끝을 함께 묶으시면 됩니다. 이게 맨 마지막 내용이어서.